태국인 아니고요. 저 한국인입니다. 한국인이고요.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서 착용을 했습니다. 항의 신고 들어와가지고 윗집에서 그 머리가 너무 그 에바 아니냐 그래가지고 헤어밴드를 착용했고요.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나 이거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뜯어버렸어요. 자, 하트가 빨간색 하트, 그리고 L O V E. 자, 하나씩 있고요. 또 I love you U Y O W. 아, 이게 O자구나. Y O U. I love you. I love you. I love you고, 다시 보여드리겠으면 L O, 자, V, 이제 빠르게 E. 자, 이런 식으로 L O V E 사랑한다. <laughs> 자, 이런 식의 느낌이 나고요. 이거는 여러분들 애인이 없다 하시는 분들, 지금 거의 지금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이 지금 거의 한국에 한 2천만 명 정도, 2천만 명 정도 보시고 계실 텐데, 농담이고 한 2, 300명 보겠죠? 300명 중에 애인 없는 사람이 300명 중에 한 301명 될 거예요. 301명. 300명 중에 301명. 자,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여기 하나하나 꽂아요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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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V 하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프로포즈라는 거예요. 프로포즈. 프로포즈. 여러분들 그 결혼식장 돈 비싸다. 웨딩홀 너무 비싸다. 아니면 뭐 나는 여자친구한테 돈 쓰기가 싫다. 아, 귀찮다. 돈 너무 끼친다. 여자친구 때문에 내가 뭐 뒤지겠다. 이러시는 분들 사셔가지고 프로포즈 하면은 여자친구가 웨딩홀 그 돈 지불 다 싹 다 하고요. 데이트 지불 다 하고. 여러분들 이런 것도 재밌는 게 뭐냐면요. 정말 이제 맨날 뭐만 하면은 뭐 프로포즈니 뭐니 해가지고 막, 예? 뭐 영화관 빌려가지고 다가 프로포즈하고 TV 틀고 막 한강에서 막 이상한 이상한 하죠? 비속어를 사용하지 못하겠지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프로포즈를 하는 건데요. 지금 제가 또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 I love you를 쓸 줄 몰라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정말 제대로 해가지고 쫙 펴서, 솔직하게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래. 지금 3분 지났어. 자, I love you 쫙 펴가지고 사랑한다, 사랑한다, 사랑한다 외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